지게차 운전기능사 시험 대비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최신 출제된 기출 문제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틀리기 쉬운 문제 또는 자주 출제되는 문제들을 복원하여 윤쌤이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번 지게차의 토크 컨버터에서 회전력이 최대가 되는 상태와 관련 있는 용어는? 정답 몇 번이죠? 정답 2번 stall point. Stall point. 2번 클러치식 지게차 동력 전달 순서가 옳은 것은? 자, 여러분들 한번 훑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3번입니다. 엔진, 클러치, 변속기, 종감속 기어 및 차동 장치, 앞 구동축, 차륜. 자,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자, 클러치식 지게차 동력 전달 순서는 엔진, 클러치, 변속기, 종감속 기어 및 차동 장치, 앞 구동축, 차륜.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 시험에 출제된 내용. 자, 지게차의 동력 전달 순서 물어보는 것도 출제되었습니다. 자, 지게차의 동력 전달 순서는 엔진, 토크 컨버터, 변속기, 종감속 기어 및 차동장치, 앞 구동축, 최종 감속기, 차륜. 자, 여러분들 2번과 지금 알려준 동력 전달 순서 확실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보기 지문 다르게 출제됩니다. 3번 지게차의 앞뒤 바퀴 유압 회로에 한 개씩 설치되어 한쪽 바퀴의 제동력이 고장 나도 다른 쪽 바퀴는 정상적으로 작동하도록 해주는 장치는? 정답 몇 번이죠? 정답? 그렇죠. 4번입니다. Tandem master cylinder. Tandem master cylinder. 자, 여러분들, 자, 지게차의 뒤쪽에 설치되어 차체가 앞쪽으로 쏠리는 것을 방지하는 장치는? 정답은 counterweight. 시험에 출제되었습니다. 자, 또 알고 갈 내용. 지게차 작업 장치 중 fingerboard 위에 설치되어 포크에 적재된 화물을 지지하는 역할을 하는 것은? 정답은 backrest, backrest. 자, 여러분들 tandem master cylinder, counterweight, backrest 확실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4번 보통 화재라고 하며 목재, 종이 등 일반 가연물의 화재로 분류되는 것은? 정답 몇 번이죠? 정답 몇 번? 정답 1번 A급 화재입니다. A급 화재. 자, 그럼 여러분들 화재에 대해서 한번 분류해 보겠습니다. A급 화재는 일반 화재이고 B급 화재는 유류 화재이며 C급 화재는 전기 화재이고 D급 화재는 금속 화재이며 K급 화재는 주방 화재입니다. 확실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A급 화재는 일반 화재, B급 화재는 유류 화재, C급 화재는 전기 화재, D급 화재는 금속 화재, K급 화재는 주방 화재입니다. 자, 그리고 또 알아둘 내용. 자, 여러분들 B급 화재인 유류 화재는 가연성 액체, 유류 등 연소 후 재가 거의 없는 화재입니다. 자, 그리고 유류 화재 시 다량의 물을 부어 끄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리고 건설기계에 비치할 가장 적합한 종류의 소화기는 어떤 소화기인가? ABC 소화기입니다. ABC 소화기. 자, 여러분들 윤쌤이 부가적으로 설명해주는 내용들 시험에 출제된 기출문제입니다. 하나하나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5번 하인리의 사고 예방 원리 5단계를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자, 하인리히의 사고 예방 원리 5단계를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여러분들 한번 훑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답 몇 번이죠? 여러분들이 틀리기 쉬운 문제입니다. 정답 몇 번? 정답은 2번입니다. 조직, 사실의 발견, 평가, 분석, 시정책의 선정, 시정책의 적용. 자, 5단계 순서. 조직, 사실의 발견, 평가, 분석, 시정책의 선정, 시정책의 적용. 확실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6번 다음 그림의 유압 기호는 무엇을 표시하는가? 자, 여러분들, 자, 무엇을 표시하죠? 그림 한번 보십시오. 정답 몇 번? 정답은 3번입니다. 고압 우선형 셔틀 밸브. 고압 우선형 셔틀 밸브.
7번. 자, 7번은 약방의 감초처럼 시험에 매번 출제되는 문제들입니다. 확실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7번 유압 모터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회전 관성력이 크다. 맞습니까? 아니죠. 정답은 1번입니다. 회전 관성력이 작습니다. 자, 2번 무단 변속의 범위가 넓다. 그렇죠. 유압 모터의 장점에 해당합니다. 자, 무단 변속의 범위가 넓다. 3번 유압 장치에 사용되는 것으로 회전 운동을 한다. 맞습니다. 4번 유압 모터의 종류에는 기어 모터, 베인 모터, 플런저 모터가 있다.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윤쌤이 7번 문제는 약간 응용을 했습니다. 한 문제를 통해서 네 문제 정도를 알 수 있게끔 약간 문제를 변형하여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유압 모터 시험에 매번 출제됩니다. 자, 그리고 유압 모터는 유체의 에너지를 이용하여 기계적인 일로 변환하는 기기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유압 모터 다시 한번 체크할까요? 자, 유압 모터는 회전 관성력이 작습니다. 그리고 유압 모터의 장점은 무단 변속의 범위가 넓습니다. 자, 그리고 유압 모터는 유압 장치에 사용되는 것으로 회전 운동을 합니다. 그리고 종류 세 가지, 기어 모터, 베인 모터, 플런저 모터. 8번 지게차의 주행 시 전후 안정도와 좌우 안정도가 옳은 것은? 정답 몇 번이죠? 한번 훑어보세요. 정답 몇 번? 정답은 3번입니다. 전후 안정도 4%, 좌우 안정도 6% 이내. 9번. 자, 축전지 용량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1번. 방전 전류와 방전 시간의 곱으로 나타낸다. 맞습니다. 자, 2번. 전해액의 온도가 높으면 용량은 감소한다. 맞습니까? 아니죠. 전해액의 온도가 높으면 용량은 증가합니다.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입니다. 3번. 축전지의 용량을 결정짓는 인자에는 극판의 크기, 극판의 수, 전해액의 양이 있다. 맞습니다. 4번. 보통 암페어시로 나타낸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축전지 용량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고르시오도 출제됩니다. 옳은 것을 고르시오. 그럼 하나하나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옳지 않은 것 또는 옳은 것으로 문제 출제됩니다.
10번 지게차에 사용되는 클러치 디스크 라이닝의 구비 조건이 옳지 않은 것은? 자, 하나씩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번 온도에 의한 변화가 적을 것, 2번 마찰 계수가 작을 것, 3번 내식성이 클 것, 4번 내구성, 내열성, 내마멸성이 클 것. 정답 몇 번이죠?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정답 몇 번? 정답은 2번입니다. 마찰 계수가 작을 것. 자, 여러분들 클러치 디스크 라이닝의 구비 조건은 알맞은 마찰 계수를 갖추어야 합니다. 11번 기관의 피스톤이 고착되는 원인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정답 체크하겠습니다. 1번 기관의 과열되었을 때, 기관이 과열되었을 때. 2번 피스톤 간극이 작을 때. 3번 냉각 수량이 부족할 때. 4번 기관 오일이 너무 많을 때. 자, 여러분들 기관의 피스톤이 고착되는 원인. 자, 1번 기관이 가열되었을 때, 2번 피스톤 간극이 작을 때, 3번 냉각 수량이 부족할 때, 4번 기관 오일이 너무 많을 때. 정답 몇 번일까요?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정답 4번입니다. 기관 오일이 부족할 때에는 기관의 피스톤이 고착되는 원인이지만 기관 오일이 너무 많을 때는 기관의 피스톤이 고착되는 원인이 아닙니다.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세요. 12번 배기행정 초기에 배기 밸브가 열려 실린더 내의 연소가 스스로 배출되는 현상은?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4번 blow down. Blow down. 13번 디젤 기관 연료 장치의 구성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번 연료 여과기, 2번 예열 플러그, 3번 연료 공급 펌프, 4번 분사 노즐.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2번입니다. 예열 플러그. 예열 플러그. 자, 여러분들 예열 플러그는 공기를 가열해주는 장치입니다. 자, 그리고 예열 플러그 사용 시기는 언제인가? 자, 기온이 영하로 떨어졌을 때입니다. 또 참고로 알아둘 내용. 여러분들 디젤 기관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디젤 기관은 소음 및 진동이 크고 마력당 무게가 무겁고 제작비가 많이 듭니다. 시험에 출제된 것입니다. 확실하게 하나하나 알고 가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윤쌤이 자료 제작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 적중률 최고의 자료들만 갖고 여러분들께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14번 지게차 타이어에 9.00-20-14PR로 표시된 경우 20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 20이 의미하는 것. 정답 몇 번일까요? 정답은 2번입니다. 내경, 내경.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서 9.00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 9.00은 타이어의 인치, 즉 직경 폭을 의미합니다. 인치, 직경, 폭. 넘어가겠습니다. 15번 깨지기 쉬운 화물이나 불안정한 화물의 낙하를 방지하기 위하여 포크 상단에 상하 작동할 수 있는 압력판을 부착한 지게차는 정답 몇 번이죠? 몇 번? 정답은 4번 load stabilizer입니다. Load stabilizer. Load stabilizer. 자, 그리고 여러분들 또 알고 갈 내용, 여러분들 시험에 출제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스트가 2단으로 되어 있어 비교적 높은 위치에서 작업하기 적합한 지게차는 무엇인가? 정답은 하이 마스트입니다. 하이 마스트. 16번 일반적인 오일 탱크의 구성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번 baffle, 2번 유압 실린더, 3번 drain plug, 4번 strainer. 정답 몇 번이죠? 정답은 2번 유압 실린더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1번 baffle은 칸막이를 얘기합니다. 자, 그리고 일반적인 오일 탱크의 구성품은 이 외에도 어떤 것이 있죠? 그렇죠. 유면개가 있습니다. 유면개. 자, 17번 부동액의 구비 조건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침전물이 발생하지 않을 것. 맞습니다. 2번 휘발성이 없고 유동성이 좋을 것. 맞습니다. 3번 비등점이 낮고 응고점이 높을 것. 맞습니까? 아니죠. 일단 정답 옳지 않은 것 3번입니다. 자, 부동액의 구비 조건은 비등점이 높고 응고점이 낮아야 합니다. 비등점이 높고 응고점이 낮아야 합니다. 4번 냉각수와 혼합이 잘 될 것. 맞습니다.
18번 아래 그림 중에서 가변 용량형 유압펌프의 기호 표시는, 자, 어느 거죠? 자, 여러분들 몇 번이죠? 아래 그림에서 가변 용량형 유압펌프의 기호 표시. 정답 1번입니다. 1번. 아래 그림에서 가변 용량형 유압펌프의 기호 표시는 1번입니다. 1번. 19번 각종 압력을 설명한 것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각종 압력을 설명한 것 중 옳지 않은 것. 1번. 자, 절대 압력, 완전 진공을 기준으로 한 압력. 맞습니다. 2번 대기 압력, 절대 압력과 계기 압력을 곱한 압력. 맞습니까? 아니죠. 일단 옳지 않은 것은 정답 2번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대기압이라고 했습니다. 대기압은 공기의 무게에 의해 생기는 대기의 압력을 갖다 대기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절대 압력이라는 건 여러분들 계기 압력과 대기 압력의 합을 갖다가 바로 절대 압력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계기 압력과 대기 압력의 합을 무엇이라고 한다? 절대 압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기압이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공기의 무게에 의해 생기는 대기의 압력을 대기압이라고 합니다. 옳지 않은 것은 일단 정답 2번입니다. 3번 진공압력. 자, 진공압력이란 대기압 이하의 압력, 즉 음의 계기압력 맞습니다. 4번 계기압력, 대기압을 기준으로 한 압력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19번 문제도 틀리기 쉬우므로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20번 도로교통법상 교차로 가장자리나 도로의 모퉁이로부터 몇 미터 이내의 곳에 정차하거나 주차하면 안 되는가? 정답 몇 번이죠? 정답 2번 5m입니다. 5m. 자, 그리고 여러분들 시험 문제 시험에 출제되었던 그림 하나씩 체크해 나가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위에서 한번 풀어보았습니다. 가변 용량형 유압 펌프의 기호 표시. 자, 위에서 한번 볼까요? 가변 용량형 유압 펌프의 기호 표시 1번 그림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험에 출제되었습니다. 한번 그려보세요, 여러분들. 자, 두 번째. 자, 아래 그림의 펌프, 무슨 펌프인가? 자, 그림 잘 보십시오. 요 그림은 trochoid 펌프입니다. Trochoid 펌프, trochoid 펌프. 3번. 아래 그림의 유압 기호는 무엇인가? 아래 그림의 유압 기호는 정답은 무부하 밸브입니다. 무부하 밸브, 무부하 밸브. 그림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험에 출제되었습니다. 자, 4번. 아래 그림의 유압 기호는 무엇인가? 자, 아래 그림의 유압 기호는 정답은 accumulator입니다. Accumulator, accumulator. 5번. 자, 아래 그림과 같은 안전표지판의 의미는 무엇인가? 자, 안전표지판 그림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답은 보행 금지, 보행 금지. 자, 6번. 아래 그림과 같은 유압 기호는 무엇인가? 자, 여러분들 그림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답은 오일 탱크, 오일 탱크, 오일 탱크. 7번. 아래 그림의 표지는 무엇인가? 자, 그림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래 그림의 표지는 정답은 인화성 물질 경고, 인화성 물질 경고. 8번. 아래 그림의 표지. 자, 요 그림 표지는 무엇을 얘기하는가? 정답은 레이저 광선 경고입니다. 레이저 광선 경고, 레이저 광선 경고. 9번. 아래 도면 기호의 명칭은 무엇인가? 자, 그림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래 도면 기호의 명칭은 정답은 유압 펌프, 유압 펌프. 자, 10번. 자, 여러분들 요 도면 기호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요 도면 기호 정답은 압력 스위치. 자, 압력 스위치 요 유압 도면 기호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압력 스위치.
11번. 자, 여러분들 요 그림 무슨 펌프인가? 요 그림은 외접 기어 펌프입니다. 정답은 외접 기어 펌프. 외접 기어 펌프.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험에 출제되었습니다. 12번. 아래 그림의 교통안전 표지는 무엇인가? 자, 그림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답은 좌우회전 표지. 좌우회전 표지. 좌우회전 표지. 13번. 아래 그림이 표시하는 것은 무엇인가? 아래 그림이 표시하는 것은 정답은 고압 전기 경고. 고압 전기 경고. 자, 여러분들 지금 그림은 지게차 운전기능사 시험 필기시험에서 출제된 기출 문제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꼭 출제되는 그림만 엄선하여 여러분들이 고득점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윤쌤이 알려드리는 엑기스 기출 그림 자료입니다. 하나하나 정확하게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자, 지게차 운전기능사 필기시험에서 반드시 출제되는 최근 기출 복원 문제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올려진 1회부터 최근 올려진 내용들 하나하나 정확하게 숙지하신다면 보다 짧은 시간 투자하여 빠르게 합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확실하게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